안녕하세요, 졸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소녀배꼽님과 교환할 <clears throat> 물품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 교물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 이랬다 저랬다 해가지고 좀 엄청난 고비가 있어서 지금 세 번째 다시 찍는 중이에요. 그리고 뒤는 해치 인스를 붙여드렸어요. 보시면 해치 다들 아실 것 같죠? 잠시만요. 이거를 뜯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잘 예상이 잘 안 가네. 이게 어차피 뭐 이 사람도 뭐 손녀백꽃님도 그냥 팍팍 뜯는 성격이라서 저희야 뭐 이렇게 뭐 상처 나도 필요 없어요. 뭐 어차피 팍팍 뜯는 성격이시니까. 속샷. 이렇게 있어요. 일단은 이게 우대 물품, 이거는 뭐랄까, 그 뒤에 물품이에요. 문자가 오네요. 일단 이건데, 이거는 경찰 잠깐만요. 좀 뜯을게요. 경찰 그거 인스예요. 이렇게 열었고요. 이거는 DIY로 속해 있어요. 속샷, 꺼내기샷, 꺼내기샷. 이건 떡볶이 DIY와 블루베리 케이크 DIY가 있고, 돈가스와 녹차 레몬 케이크 DIY가 있습니다. 거의 다 제 출사로 만든 DIY고요. 이렇게 이쁜 도무송까지 이쁘죠? 이거 도용 금지인데 흘릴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예술의 전당 그 뭐지? 거예요. 이거 예술의 전당이 유명하잖아요. 그 미술에게는. 그래서 해봤어요. 샀어요, 저. 속샷. 장갑도 있고 그래요. 엄마가 큰맘 먹고 후기는 찍었는데 날라가 버렸어요. 샐러드 파우더, 메리츠화재, 이거는 있어요. 캐릭터. 유산지컵 3개, 그 비누점토 소량. 진짜 빨리 찍는다. 저 진짜 빨리 찍고 있어요, 지금. 아까는 막 9분 막 그렇게 걸리더만 지금은 한 4분, 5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예술전당 도무송아님 인스를 붙여드렸고요. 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메리츠 화재 인스예요. 이것도 아까 방금 전에 새로 붙인 거긴 한데 꺼내볼게요. 진짜 소소하고요. 이거 봐라, 이거 봐라. 꺼내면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소량의 색종이들이 있어요. 소량의 색종이들이 있고, 이거는 이제 여기에 그 중복이 들어가 있긴 해요. 그래도 부탁드리고요. 요거에도 중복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아이고, 에고고고. 네, 이렇게 넣어볼게요. 이렇게 입고 넣어보도록 할게요. 넣어서 이건 에코도무송이에요. 근데 이렇게 이제 수봉 3개 정도 되는데 소소해요. 하나 더 드릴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현재는. 네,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칠 건데요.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려요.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